우선은 저희가 한시장에서 과일들을 사왔고요. 이게 막 키로당 사려고 하니까 너무 양이 많아가지고 다 맛을 보고 싶어서 하나씩 하나씩 종류별로 구매를 해도 된다고 해서 이렇게 하나씩 구매를 했고, 망고랑 망고스틴만 1kg씩 구매를 했습니다.
맞아요.
나 두리안도 먹어보고 싶은데.
네, 예쁘잖아. 공골로 예쁘.
그냥 나이프
나도 서비스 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나이프도 서비스로 주시니까 그냥 가져가면 될 것 같아요.
또
이거는 name?
Name longan.
아, longan.
Longan. Longan, longan.
Jackfruit, jackfruit.
아, jackfruit 지금 전아니야, 맛없어.
One, one, 뭐, one, one.
아, 섞어서.
섞어서
요거 하나.
One, one.
그냥. 와.
두리안 half.
하프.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오케이. 아, 장갑 두 개.
두 개.
장갑.
아, 장갑.
오케이. 두 개.
아, 장갑.
손에 냄새 나나 봐.
그러면, 감사합니다.
서비스 요거 no?
망고도. 오케이, 오케이.
네, 1kg 네.
오케이, 1kg.
3. 요거 섞어.
Three.
오케이, 괜찮아요.
섞어.
3만 동 한 개.
3만 동.
사과 한 개 2만 동.
2만 동.
용간 한 개 3만 동. 요거 애플 망고 한 개 3만 동. 망고 1kg 3만 동. đang bán ra bán đi mà. 망고 싱 12만 동.
8, 1kg.
1kg 12만 동. 두리안.
아, 두리안.
두리안 12 까까 10만 동. 다이소 36만 동. 까까 더 35만 동.
35만 동.
다이소 35. 그냥.
그러면 34.
<laughs> No.
오케이.
<laughs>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Beautiful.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laughs> Thank you. Come on.
오케이, 오케이. 잘라줘요.
Bye bye.
네, 바이바이.
망고는 우선 네.
먹어볼게요. <laughs> 망고 하나씩 먹어보죠.
망고는 뭐.
네, 뭐 말 안 해도 이건 뭐 너무 처음부터 좋은 거 먹은 거 아닌가요?
네. <gasps> 진짜 달아. 이게 망고다.
망고는 설명이 거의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아니, 우리는 망고를 이렇게 갈라서 하는데 여긴 감자깎기 칼 같은 걸로 싹싹싹 깎아주더라고요. 깎기 같은 거다.
Potato cut?
여보, 알지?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좀 남겨놔야 돼. 우리 지금 두리안 있거든.
마지막에 입가심 때문에?
그러면 제일 궁금했던 게 사실 두리안.
아, 이건 좀 아껴둡시다. 제일 마지막에 먹자.
아, 아, 알겠습니다.
좀 괴로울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여기서 <laughs> 이거 끼고 먹으라고 <laughs> 주더라고요.
아, 그 정도인 거야?
얼마나 그러니까 지금 냄새도 좀 과해.
나 지금 코가 막혔나? 냄새가 안 나.
이거 이름이 뭐였지?
링, 아, 롱간.
롱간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약간,
날 농간하지 말거라.
아, 이거 리치처럼 생겼어요.
아닌가?
이렇게.
이거 찢어 먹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뭐, 투명.
아, 그 씨앗이 있네.
음. 응!
씨앗 먹었어? 왜?
<laughs> 육즙이 터져서 <coughs> 걸려서.
걸렸다. 이거 약간 리치처럼 맛있다.
망고스틴 드실 때 칼 없으면 이거 이렇게
짠.
갈르라던데.
맞아.
이렇게 뭐 어떻게 이렇게 하던데.
우선 나중에 해볼게요.
아니, 전 지금 해볼게요.
와,
음,
이것도 새콤달콤하다. 단맛이 은근히 있네.
진짜 달고 맛있다. 그치?
와, 방금 거 씨앗이 하나도 없었는데 진짜 맛있다. 계속 무난한 걸로 갑시다. 자, 그 다음에는 <laughs> 사과. 좀 단맛이 있는데 사과 맛이 안 나지.
약간 좀 싱거운데?
와, 내 스타일이 아니다. 싱겁다. 한국 사과가 훨씬 맛있다. 어? 들고 오면서 뭉개졌나봐, 옆에가.
왜 이래?
왜 이렇지?
석가모니.
를 닮았다고 해서 사과라고도 하더라고요. 이렇게 뜯어지나?
아, 내가 아까 냉장고 넣으면서 구겨졌나? 근데 이거 왜 이래?
근데 왜, 아, 좀 뭔가 먹기가 좀 그렇는데. 우선 반을 쪼개봐야 될 것 같아.
되게 겉에 딱딱한 줄 알았는데 엄청.
딱딱하다고 했던 것 같은데.
손 조심해.
좀, 이거 뭐지?
와, 아, 뭐야? 아니, 여기 딱 뜯었는데 검은 씨가 있어요.
이상하다.
뭔가 생긴 거.
좀 혐오.
아! 아!
우선 내가 한번 한 입 비워볼게 그냥.
나 못 보겠어.
와,
왠지 좀 뭔가 갔어?
가지는 않았어. 이상한 맛이야.
근데 나도 궁금하다.
이게 무슨 맛이지?
나 이거 씨는 보여주지 말아줘.
먹어봐봐.
아무 맛도 안 나는데?
우리가 처음에 너무 단 걸 먹었나? 망고랑 맛이 비슷한데?
아닌데. 자두? 싱거운 자두?
모르겠어.
아, 나 더 이상 못 먹겠는데, 우선.
근데 맛있는데 나는? 식감이, 응, 식감도 엄청 부드럽고 근데 씨가 너무 많아서 먹기가 힘들다.
망고랑 좀 비슷하다. 우선 손 좀 씻고 올게.
<laughs>
진행 좀 하고 있으세요?
야, 나만 얘랑 두고 가지 마. 이게 근데 겉모습도 사실 예쁘게 생긴 과일은 아니야.
그치. 아, 근데 몰라. 나는 다시 안 사 먹을 것 같아.
나도.
냄새 난다, 두리안.
어우, 너무 쓰다.
망고가 짱이다.
근데 꼬리야, 우리가 오늘 첫 망고였잖아. 진짜 망고 계속 먹어야겠다. 망고가 진짜 맛있네.
너무 맛있다.
아니, 세부나 태국 이런 데서 먹었던 망고도 사실 맛있긴 했는데 여기가 유난히 진짜 너 되게 달고 맛있다.
어? 안에 쿠앤크처럼 생겼어요.
왜? 향기나?
무 냄새가 나는데?
무?
어.
딱딱해?
아니, 엄청 부드러운데?
향기가 나? 향이 나?
잡초 향 난다니까.
<laughs> 잡초향?
응.
근데 이거는 겉에 껍질이 되게 파인애플처럼 뭔가 되게 좀 거대한 것 같아. 약간 키위 같아. 키위 같은 느낌. 그냥 그 씨 있고 이런 겉에 이런 말랑함 이런 것들이.
나한테 어떤 맛인지 물어봐 줄래?
무슨 맛이야? 안 맛없어?
잡초 맛이 나는데?
잡초 먹어봤어요?
아니, 잡초 향이 있잖아. 비슷하지 않아?
응.
그지?
난 근데 맛있다.
너 다 먹어.
이거 몸에 좋을 것 같은데 왠지? 씨가 되게 많아서.
몸엔 좋겠다. 그리고 <laughs> 내 자리가 가깝잖아. <laughs> 계속 코로 들어와. 그래서 지금 맛이 이상한가? 나 손 한 번만 더 씻고 올게.
이거 진짜 나 이거 맛있는데? 신기하다. 어떻게 씨가 이렇게 많지?
정말.
응?
와, 이게 맛있다고?
응.
역시 넌 과일을 진짜 좋아하나 봐.
엄청 수분이 가득하고 부드럽고.
그래?
억지로 먹은 거 아니지? 맛있지?
나 지금 너가 안 샀는데 두리안 냄새 갑자기 확 났어.
어. 그치? 여기서 계속 와.
망고, 망고스틴.
응.
아이고, 애플망고.
응.
이걸 랭간이라고 했나? 롱간?
롱간.
롱간. 이거는 진짜 맛있다.
응. <laughs> 그래서 하이라이터인데. <laughs> 아니, 여기 썩은 거 아니죠? 그치? 근데 누구부터 먹어볼래?
나부터 먹어볼게.
진짜?
응.
대단한데? 그걸로 할 게 아니라 이걸로 해야 돼.
아, 그래.
자, 일로 와. 좀 가까이 해봐. 어. 냄새 맡으면 안 돼.
어!
좀 많이 비어. 이상해? 먹으면 맛있다던데.
이거 먹으면 맛있다며.
아니야? 어떤 맛인데?
아니야, 이제 참아야 될 것 같아.
어떤 맛인데?
먹어봐. 나 안 먹을래, 이거.
나 안 먹을래.
아, 먹어봐.
어떤 맛인지 설명은 우선 해줘.
우선 진짜 조금만 먹어. 이거 설명하면 못 먹어.
아니야. 이왕 먹으면 나 살면서 이걸로 끝날 수도 있기 때문에.
아, 빨리 먹어. 그러니까 빨리 먹어. 진짜 조금만 먹어.
저는 많이 먹겠습니다. 왜냐면 살다가 이제 안 먹을 수도 있거든요. 오케이. 많이 먹을게요.
그냥 그거 꼬루야.
많이 먹을게요. 저는.
아니야.
아니요.
와, 대단하다. 와, 니 진짜 대단하다. 와, 꼬루야, 니 진짜 대단하다. 삼켰어?
이거는 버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조심해. 야, 맨손에 묻는다.
벗어봐. 아, 이거 진짜. 어휴.
먹으면 괜찮다는 말을 많이 들어서 계속 씹어봤는데 한 번 씹고 두 번 씹고 너무 힘들었어, 나는. 맛이 설명하기 힘들어.
아, 이거. 잠시만, 이거 좀 묶자. 잠시만.
다 먹어도 된다, 안 된다라고 하기보다는 궁금하시면 드셔보시고, 어.
아, 맞아, 맞아. 한 번은 먹어봐야지. 근데 맛있다고 하는 분이 있으면 진짜 맛있을 수도 있는 거야.
근데 나 한 번 더 먹어볼 걸 그랬다.
또, <laughs> 뜯어줄까?
아니야. 아니, 진짜 이게 나는 못 먹겠어.
아,
그냥 향이 일단 너무 고통스러워.
근데 이거는 확실해요. 향보다는 덜해요.
이게 그거야. 향도 너무 힘든데 먹었을 때 향에서 맡지 못한 또 다른 향이 <laughs> 나면서 이게 되게 힘들었어, 나는.
맞아. 아무튼 괴로워. 우선 입가심 좀 하자.
아무튼 나는 좀
어.
난 내가 음식을 안 가리는 편이라서 두리안 그냥 다 먹을 줄 알았거든?
음, 음.
힘드네.
난 두리안 절대 안 먹는데 계속 먹자 해가지고.
궁금했거든.
음. 근데 나는 사실 이제는 안 먹을 것 같아.
먹을 이유가 없어.
근데 이걸 좋아하는 사람들 신기하다.
진짜 맛있다고 먹는 사람들 내 주변에도 많거든.
나 존경합니다.
대단하네. 너 진짜 그렇게 그렇게 많이 먹다니. 대단하다.
나 놀랬어. 배불러. 근데 망고는 계속 들어간다.
진짜. 망고 먹으면서 배부르기 쉽지 않은데, 그지?
음.
양 진짜 많아.
손도 씻고 올게.
<laughs> 여기서 태국 과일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안녕.
아, 태국이란다. 베트남 과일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 두리안 먹고 <laughs> 정신이 좀 이상해졌어.
<laughs> 아, 이거 두리안 만진 손 아니지?
맞아.
마치겠습니다.
바이.
과일집이 제일 장사 잘 되네.